그러면 이제 오늘의 메인 이벤트, 오늘 이거 뽑은 걸로 이거 시간 못하겠다, 이거. 지금 39팩 있죠? 39팩 있으니까 61팩 사가지고 지금 이거 가젯잔으로, 잠깐만, 가젯잔으로 확장팩을 한 그 정도 뽑아도 될 것 같거든요. 오리지널 충분히 있고 하니까 가젯잔으로 한 61팩 해가지고 아예 쫙 해봅시다 그냥. 뭐야, 이거 한 번에 못하나? 다중구매 없나? 잠깐만, 이거 뭐 한 번에 못하나? 아, 여기 있다. 몇 개 있냐? 90, 잠깐만, 9개, 9개만 더. 환영 묶음이야? 아, 이건 캐시잖아. 자, 100팩을 까봅시다, 이제. 100팩! 일단은, 이거 이제, 일단은 일단은 이거부터. 오리지널, 그 다음에 이렇게 하죠. 몇 개 나온지 한번 봅시다.
희귀 카드.
이제 없지, 이제. 진짜 이거 나 몇 달 만에 하는 거거든요? 난 맨날 이제 1캐 같은 거 다 해가지고 골드 꾸준히 모으다가 이렇게 한 번에 해요. 몇 달 기준으로. 아라코아 나왔네? 나 아라코아 없었는데. 선구자, 어둠 예언자 둘 다 없었던 카드긴 하네요. 그 다음에 일반. 요원. 요원 나 없었는데. 나 도적 주제에 요원이 없었어요. 네, 먼저 들어가세요. 영웅 카드. 얼백. 얼백 괜찮죠?
일반 카드.
불작! 나 불작 처음 먹어봤다. 요즘 안 쓰이지만 뭐.
희귀 카드.
무르기.
황금 일반 카드. 희귀 카드. 희귀 카드.
굶주리기엔 필요 없는데.
희귀 카드.
영웅 카드가 잘, 아, 불장 또 나왔어. 영웅 카드 잘 나오네요. 원래 이렇게 잘 나왔나? 이제 안 나온다. 막 눌러져 있는데 안 돼요. 또 영웅. 아! 아니, 나오는 것만 계속 나오네. 아니, 뭐 배우자도 좋지만 배우자 이제 겹쳤고. 나 불장만 3개 먹. 오!
전설
세나리우스. 세나리우스 없던 거예요, 나. 아, 세나리우스 전설 먹었습니다. 자, 첫 전설. 영웅. 신축.
황금 일반 카드.
영웅. 아, 황천. 황천도 없었는데. 황천도 좋네요. 영웅. 아, 나이사! 오, 나이사! 저 나이사도 없었는데. 전설! 아, 는 무쿨라. <laughs> 는 무쿨라. 네, 전설 2장 나왔죠? 자, 이제 이거 까보겠습니다. 자, 아, 나 다 내가 모르는 거거든요? 은신한 하수인, 도발. 아, 도발 발견. 이게 비치골렘. 야, 오그 소환. 영웅, 지룡, 아, 달의 계시. 아, 상급 지물라가 <laughs> 이게 그거구나.
황금
비치정령. 이거 지금 비치골렘 쓰는 사람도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약제사, 물예언자, 아, 생명력 회복 이것도 괜찮네. 이건 안 좋고, 이게 공격력 1, 약제사. 무작위 물약 카드 가져온다. 뭐 이것도 경우에 따라 좋을 수도 있겠네요. 혹한의 물약, 밀수업자, 제작자. 아, 이건 좀 봤었어요.
영웅 카드, 신참고용. 아, 비용 1. 이거, 그거네. 모든 캐릭터한테 피해 5. 야, <laughs> 길고양이. 야수죠. 이것도 좋네. 음성이 잘린다고요? 뭐 문제 있나? 자, 정보통. 아니, 다 모르니까. 다 뭐 새로운 카드 넣는 느낌 같긴 하네요. 수정술사, 악마한테 11. 적하수인들, 아, 은신인다. <laughs> 비치번개. 비치번개. 피해 4에 비치골렘. 이것도 괜찮네.
황금 희귀 카드.
황금, 아유, <laughs> 상급 치유. 이게 지금 좋다고 알려졌던 것 중에 하나죠. 전함으로 생명력 3. 영웅, 물고기 밥이나 들어. 피해를 입은 모두. 아, 이거는 좀 경우에, 네, 어둠광 전사. 덜 떨어진 투사. 비용이 셋 있으면 비용이, 아, 그럼 3코로, 뭐더라, 돌진. 비치개수. 아, 이거 좋아 보이던데. 가젯잔 140. 아군, 아, 이건 별로네. 아, 왜 이렇게 각각각각각 나와? 집행자. 맘물사. 이것도 뭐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네. 턴이 끝날 때죠. 고용된 싸움꾼 3, 4도발. 3, 4도발. 비치수료, 냉기술사. 분신수. 이 하수인을 둘 복사해. 아, 이게 지금 요새 이야기 나오고 있는 그거구나. 그 사전에 그 버프에서 나가면 엄청 세진다고 하는 애들. 화산 물약, 모든 하수인. 야, 이것도 좋네. 과바 발견. 야, 이거는 완전 가바 세팅이네.
아씨, 실령 도발. 아, 이게 아까, 예, 이것도 좋아 보인다. 폭발성 수정 물약. 마나 수정 하나 파괴. 이거는 좀 그럴 수도 있고. 이건 돌진. 아, 도발 있는 애한테 돌진. 나중에 또 세세히 봐야 되겠네요, 내가. 전설? 상어 겐조. 자, 이 세 번째 지금 황금이죠. 하수인 공격할 때마다, 아, 공격할 때마다 약간 그거네? 4일에 그 지브스 같은 애네? 혼합물 전문가. 4 회복. 그리고, 딴 거 없죠? 영웅, 비치 족장. 이것도 좋아 보이고, 쥐대. 공격력만큼, 이것도 괜찮네. 수정 배달부. 신참 해적당원. 무기, 아, 이거 예전에 그 기계덱 같은 그거네. 또 전설? 야, 노겐포저 이거. 모든 대상이 <laughs> 그렇지 않아도 이거 내가 맨 처음에 사전 정보 봤을 때 이거 얻고 싶어 하는 사람도 좀 보였는데 내가 먹었네? 용기병 비밀요원 이것도 나도 용사제로서 꽤 괜찮은 거 먹었고요, 지금. 지금 전설 4장 먹었죠?
방금 일반 카드.
자, 쐐기술사. 내가 뭘로, 아, <laughs> 이거 그거네. 위조된 동전. 또, 뭐, 특별한 거 없나?
방금 일반
영웅, 비열한 거리 치안 대장. 이 하수인 공격 2 이상이면 카드를, 아, 이건 좋을 수도 있겠다. 이건 그냥 버프만 해도 카드 뽑는다는 거잖아. 비치우산 먹었네요. 황금, 퇴화. 아, 이것도 되게 지금 좋다고 막 이야기 나오는데, 분신수 하나 또 먹었고요. 저것도 완전 그 약간 제압 비슷한 거잖아. 변이 물약. 밀수업자의 인상. 영웅. 청동 너클. 아, 전사 거구나, 이거.
아직 30장 남았어요. 비밀결사 줄게. 비치우상 또 나왔고요.
영웅 전설 카드.
오! 아, 이게 아까 비겁한 밀고자가 아까 그 소환하는 그거였고, 비성피, 이거 뭘로? <laughs> 아, 이거는 되게, 이건 어떻게 써야 될지 아직 잘 모르겠고, 숨겨둔 보관함, 이건 뭐야? 하수인이 내놓에, 아, 천신의 꿈 꿈술사. 5 이상이면 2인 얻습니다. 전설 지금 5개 나왔죠?
영웅 카드.
영웅, 가로채님. 아군 하수인 하나 빛마단 수장. 아, 이거는 근데 코스트가 너무 높은 것 같은데 괜찮으려나? 그 다음에 비치꽃. 아, 비치꽃. 아, 약간 비치 쪽으로 잡아도 되겠느나?
방금 일반 카드.
폭탄분대. 아, 방금 못 봤다 설명을. 폭탄분대. 적 하수인 하나한테 피해를 5줍니다. <laughs> 내 영한테 피해. 이건 쓰는 사람 좀 있을 수 있겠다.
영웅 카드.
영웅. 아, 만화 정동석. <laughs> 아, 네. 이것도 좋다고 지금 알려져 있던데, 지금 보니까. 비치꽃. 비밀결사 노래조조. 하수인 하나 침묵. 오 침묵이면 꽤 괜찮은데?
방금 일반 카드.
오!
전설 카드.
6번. 카자쿠스! 오! <laughs> 이번에 나온 것 중에 가장 지금 이야기 많은 카자쿠스가 나왔네요. 괜찮아요. 전설 6개에서 지금 카자쿠스. 네, 이번 지금 이 확장팩의 좀 유명한 전설 중 하나죠, 저게. 자, 필요한 건 약간 먹은 느낌이네. 자, 20장 남았습니다. 축소 물약. 이번 턴에 모든 적 하수인의 공격 3. 아, 좋을 수도 있겠다, 방금 그거는. 그 뭐더라, 뭐 누나 같은 걸로 뺏어 먹을 때.
방금 일반 카드.
영웅 카드, G대. 아, G대 또 나왔네요.
희귀 카드, 영웅 카드.
영웅 카드, 신참고용.
희귀 카드. 희귀 카드.
탈출용 코드. 아, 죽으면 내 손으로 가져온다. 아. 저 탈출용 코드는 좋을 수도 있겠다. 막 전설 카드 같은 거 당할 때. 위즈더 등전 습격용 코드, 하수인은 공격력만큼 피해. 아, 이것도 좋겠다.
희귀 카드, 영웅 카드.
영웅 복덩이 찾는 해적다운 무기가, 아, 이거 도적, 아, 이거 도적 거구나. 아, 이거 약간 좀 쓰기 힘들다고 들었는데.
희귀 카드.
광기의 물약. 아, 방금 제대로 안 봤다. 저 광기의 물약도 뭔가 있어 보였는데.
희귀 카드.
난폭한 신념 불전력. 모두 캐릭터한테 3. 어우씨, 이거 좋을 수도 있겠다.
희귀 카드.
자, 10장 나왔습니다.
희귀 카드.
비밀결사 노래도,
희귀 카드. 희귀 카드.
오, 또 전설!
전설 카드.
오, 호바트 그래플. 아, 이것도 좋다고 좀 알려져 있는데, 자, 7번째 전설 나왔죠? 자, 호바트. 이게 전사가 그냥 이거 내기만 해도 저기, 뭐다, 전사 가지고 있는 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그 맨 처음에 2, 3짜리 그 도끼 있잖아요. 그게 그냥 2, 4로 나가는 거예요. 이거 정말 좋은 거예요, 이거. 야, 좋은 거 또 하나 먹었네요.
영웅 카드.
영웅 트로그 절도범.
희귀 카드.
주문을 시전할 때마다 동전을 내 손으로. 아, 이거는 좀 애매하다, 이거. 필요한 전설만 딱딱 나와주네, 진짜.
희귀 카드.
그러니까 전설이 좋은 게 잘 나왔어요.
방금 영웅 카드.
아, G 때는 많이 나오네. <laughs>
희귀 카드. 방금 희귀 카드.
상급치 몰라. 도난당한 물품. 아, 이거 도발 그거구나.
희귀 카드.
퇴화 하나 또 나왔죠. 퇴화 2장.
희귀 카드. 황금 영웅 카드.
자, 이렇게 끝났네요. 자, 가죽옷에 멧돼지 주먹. 6장 이상 있으면 돌진. 아. 자, 이렇게 해서 100장을 다 까봤습니다. 이걸로 덱을 만들어서 지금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지금, <laughs> 오늘 원래 지금 8시까지 제가 뭐 어디 가야 되는 게 있거든요? 네, 전 되게 무난하게 줄 알았는데 투기장에서 너무 이겨가지고 지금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진짜 막, 오랜만에, 제가 하스스톤을 좀 해봤고요. 하스스톤 업데이트 됐다고 들어서 이렇게 쫙 해봤고요. 오랜만에. 제가 맨날 좀 따로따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뭐 다음 주에는 뭐 아마 딴 거 할 거예요. 아마 뭐 월탱하고 또 그러겠죠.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뭐 한 다음 주도 뭐 아마 토요일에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네, 아무튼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방종하겠습니다. 오늘 전설 7개 먹었네요. 투기장 11승하고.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방종할게요.